예. 그 노항래 대표는 지금 음, 민중자서전, 아주 평범한 사람들의 자서전 집필을 도와주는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은빛기획 대표신데, 더 젊었을 때는 구로노동자문학회 멤버였습니다. 제가 기억하기로. 맞죠?
예.
예. 젊을 때의 문학청년이 오늘날 어떻게 이렇게 된지 모르겠지만 어땠습니까?
예, 그 유시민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노동운동하고 뭐 거친 민주노총 같은 조직에서 일, 일하다, 일하다가 이천이 년도에 제가 아주 뭐 이천 년 그 부산에서 선거에 떨어진 노무현이 안타까워서 제가 민주노총의 실무자였음에도 어, 노사모에 제가 가입해서 활동을 같이 했었어요. 노사모 회원들하고. 그래봤자 이제 우리 동네에서 노사모 활동을 하는 정도였는데, 음, 참 뭐, 논란 끝에 제가 민주노총 그 노사모 활동 때문에 민주노총에 제가 사표를 내게 되는 일이 이천이 년에 있었고, 뭐 그건 뭐 지금 되짚을 얘기는 아닌데, 그랬다가 그 노무현 캠프에서 저보고 와서 그 노무현 후보를 돕지 않겠느냐 이런 제안을 받고 이천이 년 여름에 노무현 선거, 대통령 선거죠. 선거대책본부에 제가 노동국장을 맡으면서 정말 팔자에 없는 여의도에 가서 제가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. 기억나는 것은 그해 십일월 달에 그 전국 농민대회가 있었습니다. 그 뭐 참 십일월 되면 전국 노동자대회, 전국 농민대회 이런 것들이 아주 관례적으로 있었고, 그러면 뭐 한 뭐 이만 명, 삼만 명씩 모여가지고 아주 거친 예, 집회를 하게 됩니다. 어, 그때 이제 노무현 후보가 그 농민대회에 갈 것이냐 말 것이냐가 캠프에서 아주 큰 논란거리였습니다. 그래서 안 가는 것이, 집회에 빠지는 것이 데미지도 작고, 어, 후, 어쨌든 후보의 이미지 관리도 좋고, 뭐 그렇다. 꼭 필요한 농민 정책에 관한 얘기는 다른 자리에서 얘기하면 된다. 이런 분위기였어요. 거의 그렇게 아마 결론이 나고 있었던 것으로 제가 기억하는데요. 그 제가 언뜻 그 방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. 갑시다. 그까짓 그 뭐가 문제라고. 가서 요거 한번 들어주는 게 그 농민들한테 기분 한번 풀어드리는 거 아닙니까? 이런 얘기를 하시는 얘기를 들었어요. 뭐 그리고 아마 그러그런 논의들이 이어졌을 터인데, 어쨌든 그 다음날 농민대회에 가셨고요. 그 농민대회에서 그 우리가 지금도 인터넷에서 보면 사진이 다 나와 있습니다. 계란 맞고 왔습니다. 막 아주 거친 항의도 들었고, 물론 어, 농민대회 지도자분들께서 어떤 후보, 거기까지 어려운 자리를 온 후보를 또 보호해드리고 뭐 뒷수 잘하고 오셨습니다. 어, 선거 그 뭐 표에 미치는 영향으로는 그렇게 해서 계란 맞고 왔지만 나쁘진 않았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만, 어쨌든 그런 고비에서 어, 후보님이 굉장히 노무현 전 대통령이 굉장히 자유롭고 하여튼 뭐 사람들 속에 이렇게 거친 사람들 속에 섞이는 것 이런 걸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모양 갖추는 것 이런 데 연연, 연연하지 않는 그런 분이었다고 제가 그 그런 캠프에서 노무현을 기억하고, 저는 뭐 그게 공적 지위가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런 삶의 태도로 나도 한번 살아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예. 예.